여러분, 이건 정말 놀라운 사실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수술과 약물 치료 없이도 무릎 관절염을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더 놀라운 건 이 방법이 무릎 통증을 획기적으로 줄여줄 뿐 아니라 수술 없이도 일상생활이 가능하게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대부분의 환자들이 이 간단한 해결법을 모르고 있다는 사실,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저는 오십 년 경력의 재활의학과 전문의 팔십일 세 정영수 박사입니다. 서울 소재 의대를 졸업하고 국립의료원에서 재활치료센터장을 지냈으며 지금까지 수만 명의 무릎 통증 환자를 진료해 왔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무릎이 아파서 제대로 걷지 못하거나 계단 오르내리는 것조차 힘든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고령층에서는 무릎관절염이 단순한 통증을 넘어 삶의 질을 급격히 떨어뜨리는 원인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병원에서 잘 알려주지 않는, 그러나 의학적으로 효과가 검증된 무릎관절염을 약 없이 해결하는 세 가지 방법을 낱낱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은 과학적 연구로 그 효과가 입증되었고, 실제 환자 사례에서도 통증 완화와 기능 회복에 큰 도움을 준 방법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수술 없이도 무릎 통증을 줄이고 걷기와 일상생활을 훨씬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지혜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 꼭 필요한 실용적인 내용이니 절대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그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직접 확인하고 추천드리는 수술 없는 무릎 치료법 세 가지를 본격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릎이 조금씩 아파지기 시작하면 대부분은 나이 들면 당연히 아프지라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게 바로 문제의 시작입니다. 무릎관절염, 특히 퇴행성 무릎관절염은 시간이 지날수록 연골이 닳아 없어지고 관절 간격이 좁아지며 결국 뼈와 뼈가 직접 부딪히게 됩니다. 이 상태가 되면 무릎은 단순히 아픈 것을 넘어서 일상생활이 불가능해질 만큼 심각한 고통을 동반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국민건강보험공단의 통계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인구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무릎관절염 증상을 겪고 있으며 여성 환자가 남성보다 두 배 이상 많습니다.
특히 칠십 세 이상 고령자에서는 절반 가까이가 무릎 통증을 경험하고 그중 상당수가 지속적인 약물 복용이나 주사 치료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통증이 지속되면 걷는 것이 두려워지고 활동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근육이 약해지고 체중이 늘고 관절에 더 큰 부담이 가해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결국은 보행보조기, 휠체어 또는 인공관절 수술까지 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제 진료실에 찾아오신 분 중에는 경기도 고양시에 거주하는 칠십사 세 이순자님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처음에 무릎이 시큰거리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 불편함을 느끼셨지만 통증이 심하지 않다고 생각해 방치하셨습니다. 하지만 몇 달 후 통증이 극심해지면서 걷는 것조차 어렵게 되었고 결국 병원을 찾으셨을 때는 관절이 거의 닳아 인공관절 수술을 권유받을 정도였습니다. 이순자님은 수술이 두려워 제게 찾아오셨고 비약물 요법을 통해 점진적으로 개선된 케이스입니다. 이처럼 무릎관절염은 절대 가볍게 봐서는 안 될 문제입니다. 무릎의 통증은 단순히 관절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삶 전체를 바꿔놓습니다. 산책, 등산, 시장 보기, 손주들과의 외출. 이 모든 일상이 통증 때문에 멈추는 순간 삶의 질은 급격히 떨어지고 우울감이나 사회적 고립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무릎이 조금이라도 불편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반드시 지금부터 관리하셔야 합니다. 이제부터 소개해드릴 세 가지 방법은 이미 많은 연구를 통해 효과가 검증되었으며 실제 환자들에게서 탁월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그럼 첫 번째 방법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무릎이 아프면 병원부터 찾으십니다. 병원에서는 대개 진통제나 소염제를 처방하거나 주사 치료를 권유하죠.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수술, 특히 인공관절 치환술을 제안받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치료들은 단기적으로 통증을 줄이거나 염증을 완화하는 데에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방법들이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약물 치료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진통제나 소염제는 통증을 잠시 덜어주는 역할은 하지만 장기 복용 시 위장장애, 간신장 기능 저하, 심혈관계 부작용 등의 위험이 큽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고령자에게는 이러한 약물이 더 큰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약을 끊으면 통증이 다시 돌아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속적인 의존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주사 치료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표적으로 히알루론산 주사나 스테로이드 주사가 있는데, 이 역시 일시적으로는 관절의 윤활 기능을 도와 통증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복적으로 맞게 되면 관절 구조에 손상을 줄 수 있으며, 특히 스테로이드는 연골을 더 빨리 닳게 할 위험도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수술은 어떨까요? 물론 인공관절 수술은 일정 단계 이상 관절이 망가진 경우 필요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회복 기간이 길고 비용이 크며 감염 출혈 재수술의 위험도 존재합니다. 게다가 수술 후에도 예전처럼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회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 환자 중 서울 송파구에 거주하는 칠십구 세 김영자 할머니는 육 년 전부터 무릎 통증으로 진통제와 주사 치료를 반복해 오셨습니다. 하지만 증상은 점점 심해졌고 결국 수술을 권유받으셨습니다. 그때 제게 오셔서 수술 전에 할 수 있는 모든 비수술적 방법을 시도해 보고 싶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세 가지 방법을 집중적으로 실천하셨고, 지금은 일상적인 걷기와 간단한 운동도 무리 없이 하고 계십니다. 그분 말씀이 이런 방법을 진작 알았더라면 약에 의존하지 않았을 텐데요 였습니다. 이처럼 약물과 수술은 필요할 수도 있지만 무릎 통증이 본격적으로 심해지기 전에 또는 수술을 고려하기 전에 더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을 먼저 시도해 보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이제 바로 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비약물 치료법은 바로 무릎 보호대입니다. 무릎 통증이 있을 때 가장 간편하고 효과적으로 통증을 줄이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무릎 보호대 착용입니다. 사실 무릎 보호대를 단순히 보조도구로 생각하고 그 효과를 과소평가하는 분들이 많지만 최근 발표된 연구는 이를 완전히 뒤집습니다. 중국 쓰촨성 제일인민병원 연구팀은 일만 명 이상이 참여한 백삼십구 건의 임상시험 데이터를 종합해 무릎관절염 치료에 효과적인 비약물 치료법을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통증 감소, 무릎 기능 개선, 관절 경직 완화 등 대부분의 항목에서 무릎 보호대가 가장 뛰어난 성과를 보였습니다.
이 연구는 세계적인 의학 저널에 발표될 정도로 신뢰도가 높습니다. 그렇다면 왜 무릎 보호대가 이렇게 효과적일까요? 첫째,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을 분산시켜 주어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둘째, 관절의 움직임을 일정 범위로 제한해 무릎이 갑자기 꺾이거나 비틀리는 걸 방지합니다. 셋째, 관절을 따뜻하게 유지해 주기 때문에 혈류순환이 개선되어 통증이 완화되고 관절 기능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상북도 안동에 거주하는 육십팔 세 정재문 님은 평소 무릎이 욱신거리고 밤에 통증 때문에 잠을 설치는 일이 많으셨습니다. 병원에서는 관절염 초기 진단을 받고 약을 처방받으셨지만 약을 먹으면 속이 쓰리고 두통이 심해 복용을 중단하셨죠. 그 후 저를 찾아오셔서 무릎 보호대를 적극적으로 사용해 보시길 권했습니다. 하루에 두세 시간 계단 오르기나 장시간 걷기 전에만 착용하시도록 했고, 한 달 뒤 다시 오셨을 때는 통증이 칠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보호대 하나로 이렇게 달라질 줄 몰랐어요. 이제는 걸을 때 무섭지가 않아요. 라고 하시며 눈시울을 붉히셨던 장면이 기억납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무릎 보호대를 하루 종일 착용하면 오히려 근육이 약해질 수 있으니 필요할 때만 일정 시간 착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시장에 나와 있는 보호대 종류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무릎관절염용 특수 지지대가 포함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조이거나 압박이 심한 제품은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으니 착용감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처럼 무릎 보호대는 아주 간단하지만 제대로 활용하면 수술 없이도 통증을 줄이고 기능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방법입니다. 이제 두 번째 치료법, 따뜻한 물에서의 수중운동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무릎관절염 치료법은 바로 온수에서의 수중운동, 즉 따뜻한 물에서 하는 물리치료입니다. 이 방법은 최근 무릎관절염 치료에서 크게 주목받고 있으며 많은 연구에서 통증 완화와 기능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보였다고 보고됐습니다. 왜 온수에서의 운동이 효과적일까요? 첫째, 물속에서는 체중 부담이 줄어듭니다. 물은 우리 몸을 떠받쳐주는 부력이 있기 때문에 육지에서 걷거나 운동할 때 무릎에 가해지는 하중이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감소됩니다.
이 덕분에 무릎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고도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어 관절이 약해진 분들에게 딱 맞는 운동 환경이 됩니다. 둘째, 따뜻한 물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통증과 경직을 자연스럽게 완화시켜 줍니다. 찬물에서 운동할 때보다 관절이 더 부드럽게 움직이기 때문에 평소에 움직이기 힘들었던 분들도 온수 풀에서는 훨씬 더 자유롭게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 셋째, 물속에서는 평소보다 관절의 가동 범위를 넓힐 수 있기 때문에 굳어있는 관절을 조금씩 풀어가며 유연성과 운동 기능을 회복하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제 환자 중 대전 유성구에 거주하는 칠십이 세 박영희님은 평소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무릎이 뻣뻣하고 통증이 심하셔서 걷는 것을 극도로 꺼려 하셨습니다. 병원 치료는 받았지만 큰 호전은 없었고 결국 물속에서의 운동을 시도해 보고자 수영장을 등록하셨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수영이 어려우셔서 제가 추천드린 건 물속 걷기, 물속에서 다리 흔들기, 무릎 굽혔다 펴기 같은 가벼운 운동이었습니다. 그렇게 주 이 회 한 번에 삼십 분 정도만 꾸준히 하신 결과 두 달이 채 안 되어 통증이 눈에 띄게 줄었고 무릎의 움직임도 훨씬 자연스러워졌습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은 이젠 무서워서 못하던 시장 보기도 혼자 나갈 수 있게 됐어요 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 온수의 온도는 삼십삼에서 삼십육 도 사이가 가장 적당하며 운동 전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과 휴식을 꼭 병행하셔야 합니다. 또 수영을 잘하지 못하셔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그저 수심이 무릎에서 허리 정도 되는 곳에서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심한 심장질환이나 고혈압 또는 피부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물치료 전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물속에서 무리한 동작을 피하고 처음에는 십오에서 이십 분 내외의 짧은 시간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온수에서의 수중운동은 무릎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통증을 줄이고 근력을 기르는 아주 훌륭한 방법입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비약물 치료법, 바로 가벼운 규칙적인 운동에 대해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비약물 치료법은 가장 기본적이지만 실천이 쉽지 않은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무릎이 아프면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것을 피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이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근육이 약해지고 관절을 지지하는 힘이 떨어지기 때문에 통증이 더 심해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무릎관절염 환자에게 적합한 운동은 걷기, 실내 자전거 타기, 아쿠아로빅, 스트레칭 등입니다. 특히 평지에서의 느린 걷기는 무릎에 부담이 적으면서도 하체 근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의자에 앉아 다리 뻗기, 수건을 말아 무릎 밑에 놓고 무릎 눌러주기, 엉덩이 들기 운동 등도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유산소 근력 복합 운동입니다. 실제로 부산 해운대에 거주하는 칠십육 세 조명자님은 삼 년 전 무릎관절염 진단을 받고 외출을 거의 하지 않게 되셨습니다. 그런데 병원에서 가벼운 운동을 시작해 보세요 라는 말을 듣고 처음엔 망설였지만 매일 아침 집 근처 공원에서 십오 분씩 걷기 시작하셨습니다. 걷고 나면 무릎이 조금 욱신거리긴 했지만 다음 날에는 이상하게 더 가볍다는 느낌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 후 점차 시간을 늘려 지금은 하루 사십 분씩 걷기를 실천하고 계십니다. 이제는 무릎 통증도 많이 줄었고 체중도 줄어들어 몸이 한결 가볍다고 하십니다. 운동의 핵심은 무리하지 않고 매일 조금씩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운동 후 통증이 심해지면 즉시 멈추고 휴식하거나 냉찜질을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또 운동 전후에는 꼭 무릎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온찜질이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이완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보호대 착용, 수중운동, 규칙적인 운동 이 세 가지를 조합하면 무릎 통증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수술 없이도 일상생활이 가능한 수준까지 회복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정말 이 방법들이 효과가 있나요? 과학적으로 검증된 건가요? 정답은 그렇습니다. 이미 국제적인 연구를 통해 효과가 증명되었습니다. 중국 쓰촨성 제일인민병원 연구팀은 일만 명 이상이 참여한 백삼십구 건의 임상시험 결과를 통합 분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연구가 아니라 무작위 임상시험 기반의 네트워크 메타 분석으로 비약물 요법 중 어떤 치료가 가장 효과적인지를 비교한 고급 분석 방식입니다.
이 연구에서 무릎 보호대, 온수 물리치료, 운동이 통증, 관절 기능, 뻣뻣함을 평가하는 항목에서 상위권을 차지했고, 특히 무릎 보호대는 거의 모든 부문에서 최상위 점수를 받았습니다. 반면 많은 분들이 병원에서 받는 초음파 치료나 충격파 치료는 효과가 낮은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이 결과는 단순히 이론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 임상에서 수천 명의 환자를 통해 얻은 결론입니다. 게다가 이런 치료법들은 부작용이 없고 누구나 시도할 수 있으며 비용 부담도 낮은 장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석 결과는 미국 공공과학 도서관의 의학 저널 플로스 원에 공식 게재되었기 때문에 국제적으로도 신뢰받는 결과입니다. 결국 우리가 지금껏 너무 병원 치료와 약에만 의존하고 있었던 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그럼 이걸 어떻게 시작하면 될까요? 라는 질문에 대한 구체적인 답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추천드리는 하루 실천 루틴입니다. 아침 기상 후에는 따뜻한 수건으로 무릎을 십 분간 온찜질 후 무릎 굽히고 펴기, 다리 들어 올리기 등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줍니다. 오전 시간에는 실내 자전거나 평지 걷기 십오 분 정도 해주고 외출 시 무릎 보호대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휴식을 해줘야지요. 휴식한 후에는 의자에 앉아 다리 뻗기 운동 오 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오후 시간에는 수영장이나 목욕탕에서 수중 걷기 이십 분 정도를 주 이, 삼 회 해주면 되겠습니다. 저녁 시간에는 강도가 낮은 스트레칭을 하거나 티비 보며 다리 들어 올리기 운동을 십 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루틴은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구성입니다. 이렇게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든 실천이 바로 여러분의 무릎을 살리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은 어느 한 가지만 해도 효과가 있지만 세 가지를 함께 병행할 때 가장 큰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오늘 영상에서 우리가 함께 알아본 핵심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무릎 보호대는 관절 압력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둘째, 온수에서의 수중운동은 무릎에 부담 없이 근육을 강화시키고 관절 기능을 회복하는 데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셋째, 규칙적인 가벼운 운동은 관절 건강을 유지하고 일상생활의 자립성을 되찾는 가장 기본적인 치료법입니다.
이 세 가지는 모두 의학적으로 효과가 검증된 방법이며 약이나 수술 없이도 무릎 통증을 극적으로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세요. 주변에 무릎 아픈 가족이나 친구분이 계시다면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작은 정보 하나가 소중한 사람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무릎, 건강한 삶. 지금부터 여러분의 선택으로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